예전에 도서관에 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꾸럭꾸럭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처음에는 별 생각이 없었는데 점점 크게 반복되더라고요. 그러더니 갑자기 어떤 여성분이 얼굴이 붉어져서 밖으로 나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안 들어오셨던 것 같아요. 저도 수험생 때 밥 먹고 자리에 앉으면 가스가 차서 밥을 일부러 적게 먹은 적이 있었습니다. 배에 가스가 차면 소리가 민망하기도 하지만 갈비뼈를 밀어 올리는 듯한 답답함이 있습니다. 방귀라도 나오면 시원할 것 같은데 어쩔 때는 나가지도 않고 답답하기만 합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적 없으신가요? 조금만 먹어도 배가 빵빵해지고 심지어 물만 마셔도 배가 불러와서 단추가 이렇게 벌어진다면 바지가 배를 눌러서 혹시라도 실수할까봐 걱정이 돼서 고무줄 바지만 입으신다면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배에 가스가 차는 증상이 왜 생기는지 원인을 알아보고 주의해야 할 음식과 해결책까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원인은 자율신경 실조증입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소화가 안 되고 입맛도 떨어지고 속이 더부룩해지는 경험을 종종 하잖아요. 아마 그 여성분도 시험에 대한 스트레스가 심하셨을 겁니다. 자율신경, 특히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균형이 깨지면 위장의 기능도 덩달아 흐트러집니다. 지속된 긴장으로 교감신경이 항진하게 되면 배가 빵빵한 것뿐만 아니라 명치가 뻐근하고 불안감도 같이 발생합니다. 배의 팽만감과 함께 두근거림이나 불면도 동반될 수 있습니다. 심하면 경련성 복통도 나타납니다. 이때는 이완이 필요합니다. 가벼운 산책을 통해 몸 전체의 긴장을 이완시키고 장의 운동도 촉진해서 가스를 밖으로 배출시키면 좋습니다. 그리고 잘 체하기 때문에 소화제나 손발의 지압을 통해 체기를 내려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교감신경이 항진되었을 때는 어떤 음식이 좋다라기보다 반대로 주의해야 할 음식이 있습니다. 커피, 마라탕, 술 등의 몸의 긴장을 강화시키는 것들은 피해주고 가급적 담담한 음식들을 위주로 소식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부교감신경이 항진되면 몸이 처지고 배가 빵빵할 뿐만 아니라 차갑고 묵직한 느낌이 듭니다. 마치 장이 움직이지 않고 멈춘 듯한 느낌이 든다는 호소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이때는 약간의 땀이 날 정도의 운동을 통해 몸을 각성시키고 장의 운동성을 촉진해야 합니다.
치료할 때 교감신경 항진형보다 오히려 더 힘든 경우가 많은데요. 단기적으로는 기력을 올려줄 수 있는 공진단의 힘을 빌리는 것도 좋습니다. 상대적으로 떨어져 있는 교감신경을 자극하기 위해 커피가 도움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평소 위장이 약하고 예민하다면 음식보다 근육 운동을 통해 교감신경을 자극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지금 스쿼트나 팔굽혀펴기를 조금이라도 해보세요. 여기서 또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뇌와 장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흔히 장을 제이의 뇌라고 부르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장에서 만들어지는 세로토닌이 뇌보다 많아 감정과도 연결된다고 보기도 합니다. 우울하거나 불안할 때 배가 더 꾸룩꾸룩 하기도 하지만 반대로 속이 편할 때 몸과 마음도 편해지기도 합니다. 스트레스로 뇌에서 자율신경을 통해 장내 미생물 환경, 면역 반응 등에 영향을 미쳐 복부 팽만감이 악화됩니다. 자율신경의 문제는 하나의 무언가라기보다 전신적인 균형과 면역의 유지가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생활의 패턴이 기본적으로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음식은 특정 음식물보다 자극적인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명상이나 운동, 걷기 등으로 평소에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스스로 관리가 힘들 때는 치료를 통해 균형을 잡아줘야 합니다. 두 번째 원인은 장 안에서 가스가 많이 만들어지는 경우입니다. 배가 빵빵해지는 것은 안에 우선 가스가 차 있다는 뜻이잖아요. 혹시 포드맵 식품이라고 들어보셨을까요? 양파, 마늘, 콩, 사과, 유제품 같은 음식들이 포함됩니다. 포드맵이라는 단어 자체가 발효 가능한 올리고당, 이당류, 단당류, 폴리올의 앞글자들만 딴 약자입니다. 음식은 입으로 먹고 위장에서 소장, 대장을 거치게 되는데요. 이 포드맵 식품은 소장에서 잘 흡수가 안 되고 대장에 가서 장내 세균에 의해 발효되면서 가스를 만드는 겁니다. 당류가 발효되는 거니 마치 뱃속에서 막걸리가 만들어지면서 기포가 올라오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거기에 위장 운동이 떨어져 있다면 많이 만들어져 있던 가스들이 나가지 못하고 꽉 차 있게 됩니다. 추가로 포드맵 성분은 삼투압 작용으로 장내로 물을 끌어들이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대변이 묽어져서 설사처럼 됩니다. 이는 과민성 대장 증후군의 증상과 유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포드맵이 많이 있는 음식은 어떤 거가 있을까요? 포드맵이 많이 있는 음식은 약간 배신감이 드는데요. 소화기에 좋은 것으로 알려진 양배추나 고기 먹을 때 많이 먹는 생양파, 생마늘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하다는 콩과 잡곡, 버섯도 있고 사과, 배, 수박 같은 특정 과일들도 가스를 많이 만듭니다. 요거트, 치즈와 같은 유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제로 슈가라고 대체당을 많이 사용하는데 자일리톨, 솔비톨 같은 대체당도 가스를 많이 발생시킵니다. 그리고 편의점에서 음료수 사서 마시고 나면 어떠신가요? 이러한 음료수에 많이 들어있는 것이 액상과당입니다. 이 액상과당 또한 배를 빵빵해지게 가스를 만드는 원료가 됩니다. 액상과당은 콜라, 사이다, 주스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렇다면 뭘 먹어야 할까요? 의외로 고구마를 비롯하여 감자, 바나나, 당근, 오이, 애호박, 가지, 오렌지는 포드맵이 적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제품이 불편하다면 아몬드 밀크나 락토프리 우유 등을 대신 이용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평소에 배에 가스가 잘 차시는 분은 위에서 이야기 드린 포드맵 식품들을 줄이고 장에서 편안하게 흡수되는 음식물 위주로 바꿔주세요. 세 번째 원인은 위장 운동 기능 저하입니다. 음식을 선별해서 먹더라도 위장의 운동 기능이 떨어져 있다면 음식이 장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가스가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위장의 운동성이 떨어지는 것은 담적이라는 노폐물이 생기면서 기운의 흐름을 막기 때문입니다. 기운이 원활하게 돌아야 위장의 운동도 활발해지는데 과식이나 건강하지 못한 음식으로 찌꺼기가 많이 생기면서 위장이 제 기능을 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담적으로 배가 더부룩했을 때는 소화불량을 동반합니다. 평소에도 명치가 항상 답답하고 식사 후에 배가 더 빵빵해진다면 담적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담적이 있을 때는 우선 식사량을 줄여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배고픔이 없다면 하루 꼭 세 끼를 먹을 필요도 없습니다. 담적은 이진탕, 육군자탕, 담적환 같은 처방을 통해 노폐물을 빼고 기의 순환을 도와줍니다. 심하지 않다면 식사량 조절과 운동을 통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운동은 아랫배에 힘이 들어가는 것이 좋아 빠른 걸음이나 제자리 운동으로는 스쿼트 같은 것을 추천드립니다. 운동으로도 힘들다면 그때는 전문 치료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위장이 무겁고 음식이 잘 안 내려간다 싶으면 담적을 없애주고 위장을 가볍게 해주는 노력을 필요합니다. 네 번째, 장내 미생물의 불균형입니다. 장 안에는 다양한 미생물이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장내 미생물은 도움이 되는 유익균과 해가 되는 유해균이 같이 공존하고 있는데요. 당이 많은 음식, 인스턴트 가공식품, 인공 감미료, 항생제, 스트레스 등에 의해 유익균과 유해균의 균형이 무너지면서 가스가 늘어납니다. 유익균을 위해 일부러 유산균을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유산균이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간혹 너무 많이 복용해서 가스가 더 차기도 하고 본인에게 맞지 않는 균종으로 전혀 효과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거트나 김치 등 발효 음식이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이미 복부 팽만감이 있다면 이러한 음식 또한 부담이 됩니다. 이때는 시중에서 판매 중인 검증된 프로바이오틱스를 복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치료는 유산균을 별도로 먹는 것이 아니고 건강한 생활과 음식으로 장내 환경 자체를 건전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소음인처럼 평소에도 배가 차가운 체질입니다. 우리 몸이 차갑다는 것은 제 기능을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혈액순환도 떨어질 것이고 체온이 떨어지면 소화 효소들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체질적으로 몸이 차가운 분들이 계십니다. 피부가 하얗고 평소 기력이 부족하고 움직이기보다는 가만히 앉아서 뭔가 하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체질적으로 배가 차가운 경우가 많습니다. 배가 차가운 체질은 소화력이 떨어지고 가스가 많이 차고 대변이 묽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하면 손발이 차가워 수족냉증으로 고생하기도 합니다. 소음인 특성상 소화기 자체가 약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체질에서 평소 명치가 답답한 느낌이 잘 생긴다면 생강이 도움이 됩니다. 생강은 가볍게 우려서 드시면 좋습니다. 차가운 음식들은 최대한 피해 주시고 건강을 위한 샐러드의 생야채들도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채소들은 약간 익혀서 먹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배가 차기 때문에 반신욕이나 온찜질도 도움이 됩니다. 체질적인 문제는 아니지만 수술 후에도 배가 차가워지고 몸에 양기가 떨어져서 가스가 많이 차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 복부에 따뜻한 찜질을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좀 더 길게 보면 근력 운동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실은 소음인들은 일반적으로 운동을 싫어하기 때문에 어떤 운동이든 운동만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런 분들에게 본인이 꾸준히 할 수 있고 즐겁게 할 수 있는 운동은 뭐든 좋으니 찾아서 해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
배가 차가운 체질이라면 따뜻한 음식과 몸을 덮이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여섯 번째, 잘못된 습관들입니다. 내 빵빵한 배가 혹시 나의 잘못된 습관에서 시작되었는지 앞으로 이야기해드리는 것들을 체크해 보세요. 음식 먹을 때 대화를 많이 하거나 급하게 식사를 할 때 음식과 함께 공기가 들어갑니다. 천천히 꼭꼭 씹어서 삼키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음료를 빨대로 먹을 때도 공기가 같이 잘 들어갑니다. 가스를 잔뜩 품은 탄산음료는 직접 전달까지 해줍니다. 식사 중이나 후에 탄산음료를 많이 마신다면 배에 가스가 많이 찰 수 있습니다. 불규칙한 식사 습관은 장의 운동 리듬을 깨트려 음식이 장에 오래 머물게 됩니다. 과식도 위장에서 소화가 더뎌져서 정체되면서 가스가 많이 생성됩니다. 변비가 있다면 대변이 장에 오래 머무르니까 당연히 배가 부풀어 오릅니다. 이때는 변비를 먼저 해결해야 합니다. 식사 후에 혹시 커피 한 잔 하셨을까요? 정신을 깨기 위해 카페인이 필요하신가요? 습관적으로 마시고 있는 우유가 들어간 부드러운 라떼나 차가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등은 주의해 주세요. 내가 평소 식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가볍게라도 꼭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일곱 번째, 과유불급입니다. 건강한 음식이라고 브로콜리, 시금치 등의 식이섬유가 많은 채소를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도 주의해야 합니다. 이러한 채소의 문제라기보다 식이섬유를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소화가 더뎌지고 가스가 많이 발생할 수 있으니 양을 조절해 주세요. 아무리 건강한 음식도 지나치면 좋지 않습니다. 다양한 즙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에 좋은 양배추, 양파, 마늘도 고농축을 해버리면 가스가 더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지나치면 탈이 나는 법이니까 내 몸에 맞는 음식과 그 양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복부 팽만감을 느끼는 원인 일곱 가지와 원인별로 해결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내 배가 빵빵해지는 원인은 어떤 것이 있었나요? 영상을 보시고 나라고 생각된다면 아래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서로 공유해서 하나씩 고쳐나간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요거트를 먹으면 심해지더라고요. 그리고 급하게 먹고 탄산음료를 마시면 배가 빵빵해지는 것을 찾았습니다. 특히 스트레스 받을 때는 배가 꾸르륵거리고 팽창해서 식사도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복부 팽만은 음식과 운동으로 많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실제 치료 중에도 주의해야 할 음식과 운동에 대해 이야기를 많이 드립니다. 하지만 너무 심하다면 그때는 치료를 받아보세요.
환자를 보다 보면 장마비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배에 가스가 많이 차면 명치를 누르고 답답하고 혹시 실수할까봐 긴장도 많이 합니다. 복부에 가스가 많이 차면 식사를 제대로 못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건강한 면역과 신체를 유지하려면 영양소와 에너지를 충분히 섭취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뱃속이 이미 가스로 가득 차 있다면 밥을 많이 먹기 어려워집니다. 그러면 달달한 간식들을 찾게 되는데 당분으로 가스가 다시 더 많이 차는 악순환이 됩니다. 또 달달한 간식들은 비만으로 발전되어 먹은 것은 없는데 살이 찌는 기이한 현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가스가 찼을 때 응급 지압 포인트 두 가지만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곡지혈입니다. 우리가 팔을 굽혔을 때 팔 굽혀지는 이 주름 안쪽에 움푹 들어간 곳입니다. 이곳이 곡지혈입니다. 대장 경락의 혈자리로 장 운동을 진정시킬 수 있습니다. 이곳은 사람 많은 곳에서 갑자기 응급신호가 왔을 때 잠시 시간을 벌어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많이 알려진 합곡혈입니다. 이때는 가스를 밖으로 배출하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합곡혈은 장의 운동을 촉진시켜주기 때문에 합곡혈을 지압하면서 제자리 걸음을 한번 해보세요. 이 제자리 걸음을 할 때는 무릎이 명치까지 올라올 정도의 높이로 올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나의 문제점을 알아보고 해결책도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정보를 계속 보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셔야겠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실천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